성경 이야기 들려주세요.
네, 어린이 여러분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 성경 이야기 들려주세요 시간이에요. 오늘 하루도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 모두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냈길 바래요. 이제 성경 이야기 듣고 잠자리에 들 시간이네요. 내일은 교회에 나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날이죠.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걸 기뻐하는 친구들일 거예요. 그리고 예배 시간에 목사님이나 전도사님의 설교가 좀 길더라도 잘 참을 수 있죠. 쉰일곱 번째 이야기, 위대한 설교. 이제 여러분은 예수님도 우리처럼 아기였다가 소년이 되셨고 자라나 어른이 되셨다는 것을 알겠지요? 여러분이 그 다음 이야기를 이미 들었다면 예수님께서 죽었다가 부활하신 것도 알 겁니다. 그분이 수많은 기적을 행하셨고 무리를 거르셨으며 많은 사람을 환하게 만드시기도 했다는 것도요. 잃어버린 자들을 사랑하셨고 죄인에게 구원을 베푸셨다는 것도 알겠죠? 예수님은 선한 목자이시고 제자를 세우는 스승이시고 기적을 행하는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설교자였다는 것도 알고 있나요? 예수님은 양복을 입거나 넥타이를 매진 않으셨어요. 그분을 목사님이라고 부르는 사람도 없었죠. 예수님께서 예배당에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신 적도 없고요. 하지만 그래도 예수님은 분명 설교자였습니다. 사실 예수님은 자신이 사역을 하러 나선 이유가 설교를 하기 위해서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아픈 사람을 고쳐주셨고 귀신도 쫓아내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가장 열정적으로 수행하신 한 가지 일은 바로 설교였답니다. 왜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그렇게 긴 설교를 끝까지 자리에 앉아 들으라고 하시는지 궁금해질 땐 이 사실을 기억하세요.
성경에서 가장 유명한 설교, 아니 세계 역사에서 가장 유명한 설교는 예수님의 산상설교입니다. 그런데 산상설교는 예수님이 붙인 이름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주보를 만들지도 않으셨고 설교 제목으로 고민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말씀을 전하셨기 때문에 산상설교라는 이름이 붙었지요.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전했던 것처럼 예수님은 갈릴리의 산꼭대기에서 새로운 율법을 주셨습니다. 산상설교는 많은 내용을 다루고 있어요. 축복, 사랑, 기도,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세상에 비추는 것 같은 좋은 일도 다루고 분노, 교만, 염려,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를 무시하는 것 같은 나쁜 일도 다룹니다. 예수님은 설교를 통해 많은 가르침을 주셨고 우리는 그것을 따라야 합니다. 그렇다고 산상설교가 해야 할 일과 하면 안 되는 일의 목록이라고만 생각하면 곤란합니다. 물론 그런 내용이 들어있기는 하지만요. 오늘날 우리가 듣는 설교와 달리 산상설교의 핵심은 설교자 자신인 예수님이었습니다. 너희는 나 때문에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너희는 나에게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너희는 나를 기초로 삼아 인생이라는 집을 세워야 한다. 예수님의 설교 내용은 대부분 예수님 자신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설교자 예수님의 어떤 면에 가장 깊은 인상을 받았을까요? 그분의 이야기 솜씨가 아니었습니다. 아름다운 목소리나 미소도 아니었고요. 바로 그분에게서 느껴지는 권위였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처럼 말씀하셨습니다. 아니, 하나님이신 것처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귀를 기울였습니다. 어떤 때는 이해할 수 없어서 눈을 굴렸고 어떤 때는 들은 말씀을 믿었습니다. 어쨌든 그들은 항상 예수님에 관해 들었지요. 그분이 설교의 중심이셨듯이 오늘 우리에게도 그래야 합니다.
네, 오늘 들려줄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이제 우리 함께 두 손 모아 기도해요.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해주세요. 좋은 설교를 듣고 잘 배우도록 도와주세요. 주님을 믿고 따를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오늘 이야기도 재미있게 들었나요? 요한이, 예한이도 잘 듣고 있죠? 오늘 들려준 이야기는 신약성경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에 기록되어 있어요. 꿈사랑 오늘 성경 틀어놓고 성경도 읽어보세요. 이어지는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해줄게요. 다음 시간에 우리 꼭 다시 만나요. 그럼 잘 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해요.